안녕하십니까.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김승호님의 사장학 개론입니다. 이 책은 사업 경험에서 우러러나온 진심 어린 저자의 충고와 조언들로 채워진 책입니다. 회사 이름 짓는 방법부터 시작하여 기업을 상장하거나 해외에 기업을 진출시키는 방법까지 그 범위도 넓습니다. 이 책은 특히 좋은 이야기만 그럴듯하게 포장하지 않았다는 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개국공신도 필요에 따라 내쳐야 한다는 살벌한 조언이나 직원 해고의 합리적인 방식들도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저자 본인이 좋은 사람이 되기보다는 독자들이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더 크기 때문이겠습니다. 또한 단순히 사업의 방법적인 측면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가치 있는 삶과 바람직한 사회를 만들기 위한 조언들 역시 아끼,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사십삼 장에서 훌륭한 스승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데 김승호 회장이야말로 진정한 스승이라고 생각합니다. 본인 스스로 임상실험을 거친 사업 관련 조언들은 현재의 사장, 미래의 사장들에게 큰 힘을 주리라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공감 차원을 넘어 후회와 반성 그리고 기대와 자신감을 가지게 해준 아주 고마운 책이었습니다. 저는 저자의 다른 책 부의 속성과 생각의 비밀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이 책과 함께 추천하는 책들입니다. 감사합니다.